7번 주자, 8번 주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3, 2, 1. 닌자. 닌자는 뜨뜨. 중복이 아니네. 한번 뜨자. 큐브 주토지도. 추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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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닌자. 닌자야니. 가봅시다.
더 이어서 8번 주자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빨리 끝났거든. 아, 제발 시간지기 나와야 진짜. 몇 번을 해볼까요? 17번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2 간다. 쿠키마즈! 하지만 보물이 중복이네. 하지만 제가 원하는 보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채 비버서 저금통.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아, 다시. 아, 기억력이 진짜 따입니다. IQ 100이어도 기억력이 따이는 거 어쩔 수 없나 보네요. 어쩔 수 없나 보네요. 꼬꼬마 에코디언? 아. 본문은 저금통 비버서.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쿠키마즈는 당연히 뜯지. 비버서. 아니. 어딨냐. 아, 첫째 교본. 첫째 교본. 그 다음에 또 뭐 있냐.
점통. 제가 원하는 몸을 찌도록 하겠습니다. 노이파 스케트 끼자. 그게 낫겠다. 그게 낫겠다. 하자야 너구리야 이 길이 아닌 것 같다. 아, 부지쳤다. 10억은 못 가나? 10억은? 아, 10억은 못 가나? 15억 못 가나? 15억은 나의 그 힘의 떡인가? 내 스펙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야. 아, 재민이 특징 나온다. 찌찡거리는 거. 재민이 특징 진짜 극혐이거든요. 저도 재민이입니다. 재민이가 재민이 보고 거는 것 같습니다. 아, 얘 부지치냐. 꼬꼬마 에코디언 이 안 하네. 마시면 전용 펫이 아니어서 그런가? 마시멜로 했지 전용 펫이 아니어서 그런가? 6억은 냈는데. 아, 일단 랜더 떼타초. 그래도 평화로운 랜더 떼타초입니다. 그것도 죽으려고 해. 오케이. 이렇게 끝. 18번 주자 끝. 18번 끝. 18번 끝.